안녕하세요, 이창입니다. 오늘은 시골 땅의 집짓기에 대한 지나친 규제 이야기입니다. 사진은 티비 방송에 나온 집입니다. 산골에 사는 한 가족의 일상이 아름답게 펼쳐지는 영상을 감명 깊게 보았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해당 영상의 댓글을 보면 많은 분들이 이 가족의 일상에 공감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락방에 잇대어 만든 높은 데크 위에서 식사를 하는 이 가족의 사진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명을 주었습니다. 초등학생인 딸이 등교하는 모습입니다. 포장이 되지 않은 좁은 시골길입니다. 이런 시골길은 보통 지적도상 도로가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위성사진으로 확인해보니 역시 이 집이 있는 위치는 지적도상 도로가 없는 맹지입니다. 현행 법령에 따르면 이런 위치에는 주택 건축이 어렵습니다. 건축법 제사십사 조에는 대지와 도로에 대한 규정이 있는데 이 규정에 따르면 대지는 도로와 이 미터 이상이 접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 규정 때문에 도로가 없는 땅은 맹지가 되어 거의 모든 건축이 불가능한 땅이 됩니다. 도로에 접해야 한다는 규정의 예외로 되어 있는 해당 건축물의 출입에 지장이 없다고 인정되는 경우는 건축허가를 담당하는 공무원의 재량이 필요한 부분인데 대부분의 경우에 이 조항을 인정받으려면 소송을 통하여 판결을 받지 않는 한 인정받기 어렵습니다. 이와 관련한 대법원 판례를 찾아보면 건축물 대지의 접도 의무를 규정한 취지는 건축물의 이용자로 하여금 교통상, 피난상, 방화상, 위생상 안전한 상태를 유지 보존케 하기 위하여 건축물의 대지와 도로와의 관계를 특별히 규제하여 도로에 접하지 아니하는 토지에는 건축물을 건축하는 행위를 허용하지 않으려는 데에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결국 교통상, 피난상, 방화상, 위생상 안전한 상태로 해당 건축물의 통행이 가능하다면 건축법 사십사 조에 정한 해당 건축물의 출입에 지장이 없다고 인정되는 경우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문제는 교통상, 피난상, 방화상, 위생상 안전한 상태도 어떤 객관적인 조건을 서술한 것이 아니라 판단 책임자가 종합적으로 봐서 판단할 문제라는 데 있습니다. 대법원 판례에서도 소정의 당해 건축물의 출입에 지장이 없다고 인정되는 경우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위와 같은 취지에 비추어 건축허가 대상 건축물의 종류와 규모, 대지가 접하고 있는 시설물의 종류 등 구체적인 사정을 고려하여 개별적으로 판단하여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종합적 판단을 하는 사람은 건축신고 접수를 받는 공무원인데 공무원이 본인의 판단에 의하여 길이 없는 맹지에 건축신고를 받아주기는 현실적으로 아주 어렵습니다. 그러한 판단에 대한 책임을 허가 담당자가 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건축법 사십사 조 일 항의 예외 조건은 현실적으로 인정받는 경우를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상황이 이러다 보니 깊은 산골에서 임업이나 농업을 영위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불법적으로 건축을 하게 됩니다. 산골 생활을 다룬 다양한 티비 프로그램에 나오는 산속의 집들은 대부분 정식 건축 절차를 따라 지어진 집들이 아닌 것입니다. 도로가 없어서 도로를 개설하려고 해도 개설할 수 있는 도로의 길이를 제한하고 있기 때문에 도로 개설을 위한 땅을 소유하고 있다 하더라도 기존 도로로부터 너무 멀리 있는 경우는 개설이 쉽지 않습니다. 도로가 없는 지역에서 농업, 임업을 경영하기 위해서 지을 수 있는 건축물은 농막, 산림경영관리사 등이 있지만 이 또한 법적으로는 작업을 위한 휴식공간으로 허용될 뿐 주거용으로 사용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상황이 이러다 보니 산속에서 임업을 경영하려면 깊은 산속에 작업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거주하면서 매일 그곳을 오르내려야만 합니다. 나무나 산나물 등을 키우는 임업은 산을 훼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경제적 가치가 있는 나무와 식물을 재배함으로써 산의 가치를 올려 국토의 균형 발전에 일익을 담당하는 산업인데도 불구하고 그러한 임업을 영위하는 사람들조차 산에 집을 지을 수 없는 현재의 법령은 산업 발전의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 대부분의 주에서 바닥 면적 이십오 제곱미터, 높이 오 미터 이하의 주택은 아무런 허가 없이 지을 수 있습니다. 도로에 대한 규정도 출입이 가능한 정도를 폭넓게 해석하여 미국 산골에서 외딴집을 짓고 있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작은 규모의 농막, 산림경영관리사를 허용하고 있지만 농막이나 산림경영관리사는 주택이 아닌 임시작업시설로 분류되어 정식 주택으로 사용이 불가능한 것과 달리 미국의 경우에는 일정 크기 이하의 건축물은 허가 없이 짓더라도 정식 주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캐나다의 경우 인구 밀도가 낮은 지역의 경우에는 보다 큰 주택 규모에 대해서도 허가 없이 건축이 가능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엄격한 건축 기준을 만들게 된 이유는 경제발전 단계에서 도시로 몰려드는 사람들이 불법적으로 건축물을 집단적으로 짓고 사는 문제가 발생하여 법적으로 규제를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도시에서의 건축 규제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필요하고 지금의 법령은 유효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시골 지역에조차 같은 기준으로 건축을 하도록 함으로써 여러 가지 다른 문제를 만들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농막의 난립입니다. 최근 들어 유튜브에서 가장 인기 있는 영상이 농막일 정도로 사람들이 농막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농막을 찾는 사람들 대부분이 농사일을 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거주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토지가 도로에 붙어 있어서 정식 건축이 가능한데도 농막을 설치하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복잡한 건축 신고 절차와 세금 문제 때문입니다. 정식 건축을 하려면 반드시 건축사를 통해서 건축 신고를 해야 하고 건축 시 각종 규제가 있어 이를 지키기 위한 비용만 해도 천만 원이 쉽게 넘어갑니다.
이십 제곱미터 정도의 작은 집을 짓고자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터무니없는 비용입니다. 건축비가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 드는 작은 집을 짓는데 허가 관련 비용만 천만 원을 낸다는 것은 아무래도 납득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더구나 아무리 작은 집을 지어도 일 가구 이 주택에 해당되게 되어 도시에 있는 집을 팔 때 양도소득에서 큰 불이익을 보게 됩니다. 사정이 이러니 아무런 규제가 없는 농막을 선호하게 되는 것입니다. 수도권 인구가 비수도권 인구보다 많아지면서 미디어에서는 연일 수도권 인구 집중 문제를 다룹니다. 그동안 정부는 수도권 인구를 분산하기 위해 공공시설을 지방으로 이전하는 등 다양한 정책을 펼쳤지만 결과적으로 모두 실패하였습니다. 이러한 정책의 실패는 강제적으로 사람들을 지방으로 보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수도권 공기업에 취업한 사람들은 도시에 살기를 바라는데 그 공기업을 시골로 보낸다고 해서 가족들이 모두 시골에 이주해서 정착하기는 어렵습니다. 가족들이 갈라져서 살거나 먼 거리를 출퇴근하게 됩니다. 공공기관 이전 등의 반강제 이주 정책이 실패하고 있는 와중에 자발적으로 시골에 가서 정착해서 살려는 사람들은 복잡한 건축 관련 법령과 규정, 허가, 신고, 세금 등으로 인하여 거주 이전에 가장 필요한 집을 마련하는 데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농막을 이용하면서까지 지방으로 거주를 이전하려는 사람들을 건축법 규제로 막는 것은 잘못된 정책입니다. 인구 밀도가 낮은 지역에 대한 건축법 완화와 세제 정비를 통하여 시골로 이주하려는 사람들이 쉽게 시골에 정착할 수 있도록 하는 정책이 아쉽습니다.